러시아가 우크라이나 공격 작전을 시작한 지 한나절 만에 러시아 군이 수도 키예프 인근까지 진출해 수도 진입 작전에 돌입했다. AFP 통신은 24일 오후 현지 시각에 접어들면서 러시아 군이 수도 키예프 주변까지 진출했다고 군 관계자들의 말을 인용해 보도했다. 국경수비대는 러시아 군이 키예프 북부에서 우크라이나 정부 시설에 그래드 다연장 로켓포 공격을 가했다고 전했다. AFP는 수도 북부에 있는 공항이 공격을 받는 가운데 자사 기자가 헬리콥터 몇 대가 저공 비행하는 것을 목격했다고 보도했다. 데페아 DPA 통신은 두 쪽이 키예프에서 북쪽으로 30km 정도 떨어진 호스토멜 비행장 주변에서 치열한 교전을 벌이고 있다고 보도했다. 우크라이나 국방부 관계자는 비행장 주변에서 적어도 3대의 러시아 군 헬기를 격추시켰다고 주장했다. 내무부 장관의 고문인 안톤 헤라시센코는 페이스북을 통해 러시아 군 헬기 격추 동영상을 공개했다. 러시아가 이 비행장을 장악했는지는 확인되지 않고 있다고 통신은 덧붙였다. 우크라이나 군 관계자들은 러시아 군이 공중에서 군인들을 지상으로 투입한 뒤 키예프의 정부 청사 지역으로 침투시킬 것을 우려하고 있다고 로이터 통신이 전했다. 러시아가 공격 초기부터 키예프 진입에 집중하는 것은 우크라이나 정부 기관을 빠르게 무력화시킴으로써 군과 시민들의 저항 의지를 꺾으려는 것으로 보인다. 블룸버그 통신은 러시아 의원을 인용해 러시아의 목적은 키예프의 친러시아 정부를 세워 미국의 영향력을 몰아내는 것이라고 전했다. 우크라이나 군과 러시아 군의 교전은 동부 지역 러시아 접경 도시인 하르키우와 수미, 남부 항구 도시 오데사 등에서도 치열하게 벌어지고 있다고 로이터 통신이 보도했다. 볼로디미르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은 이날 벨라루스 쪽 국경을 넘어온 러시아 군인들이 1986년 방사능 누출 사고가 발생한 체르노빌 원전 장악을 시도하고 있다고 밝혔다. 젤렌스키 대통령은 러시아 침략군이 원전을 장악하려고 하고 있으며 우리 방위군이 1986년의 비극을 반복하지 않기 위해 목숨을 걸고 있다 고 말했다. 영국 매체 인디펜던트는 두 쪽의 전투 과정에서 원전 폐기물 보관 시설이 파괴됐을 수도 있다는 우려가 제기되고 있다고 전했다. 한편 러시아 국방부는 자국 군이 우크라이나의 11개 공군 기지를 포함한 74곳의 군 시설을 파괴했다고 주장했다고 AP 통신이 보도했다. 또 러시아 연방보안국 FSB는 우크라이나 국경수비대가 국경지대의 시설들을 이미 포기했다고 주장했다고 인테르팍스 통신이 전했다.